오늘 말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창세기 18장 우리 1절에서 15절 말씀을 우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8장 우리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훼께서 마므레의 상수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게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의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킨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야훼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하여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의지해서 웃음을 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18장에 보면은요, 1절에서 8절 말씀까지는 아브라함이 지나가는 나그네 세 사람을 우리 자기 집으로 모셔서 정성껏 대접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9절에서 15절 말씀은 사라에게 아들이 있겠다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절에서 33절까지는 근데 소돔성을 멸하러 가는 이 천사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 아브라함이 우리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이 내용을 우리 살펴볼 텐데요. 우리 첫 번째로 아브라함의 집을 방문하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날이 뜨거울 때에 지나가는 세 나그네를 보게 됩니다. 바로 자신의 장막에 그들을 데리고 아주 정중하게 정성껏 이렇게 식사를 대접하지요. 2절에 보니까 이제 2절부터 우리 8절 사이에는요, 아브라함이 우리 나그네들을 어떻게 대접하는지에 대해서 우리 상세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나그네들을 보자 달려가서 그들을 영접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 몸을 행동하죠. 몸을 땅에 연신 굽혔다는 거예요. 그리고 3절에는 나그네들을 주라고 하고 자신을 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나그네에게 은혜를 베풀면서 은혜를 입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좀 특이했죠. 그리고 4절에는 물을 가져오겠사오니 우리 발을 씻으시고 나무 그늘 아래서 편히 쉬라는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6절에서 8절은 이제 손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이런 밀가루를 반죽했는데 성경에서는 떡이라고 표현했지만 밀가루를 반죽해서 아마 빵을 만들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맛있게 요리를 하고 그리고 엉킨 젖과 우유를 가져다가 나무 그늘 아래 이렇게 상을 차려서 그들을 정성껏 대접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대접하는 아브라함의 자세는요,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서서 그들이 식사하는 모습을 시중을 드는 그런 모습이고, 그리고 나그네들은 식사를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이 처음부터 하나님이고 또 두 천사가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 우리 13장 히브리서 13장 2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정성껏 대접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아마 구역 예배를 드렸으면 우리 이웃을 우리 잘 대접하는 이런 것을 우리 스스로 잘 아십니다. 요즘 교회에서 이 락다운이 되어서 이제 락다운 기간이 길다 보니까 우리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이런 우리 저희 교회 활동이 있습니다. 우리 이제 최근에 이런 말씀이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주어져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런 가정과 이웃을 돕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들었다면 우리 주일날도 선포가 됐는데 이제 교회로 신청을 하실 때 우리 각 우리 교구장님한테 먼저 얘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교구장님을 통해서 그 내용이 기록되면 우리 교회로 넘겨지게 되죠. 그러면 교회에서 그걸 모아서 이제 우리 당회원 우리 장로님들이 그것을 심사해서 곧 이렇게 지원이 되는 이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려운 가정들 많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가정은 락다운이 시작됐는데 그때부터 일터가 막혀가지고 우리 굉장히 어려움을 호소하는 이런 가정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은 자신이 전도하는 어떤 애국 사람이 있는데 그분까지 이렇게 신청하시는 이런 모습도 우리 있습니다. 우리 마더 테레사 수녀님은 참 이 어려운 이웃, 굶주린 이런 사람들을 많이 도왔던 분이지 않습니까? 우리 마더 테레사 수녀님의 말씀을 잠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밤에 한 남자가 우리 테레사 수녀님 집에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들이 8명이나 있는데 밥을 못 먹은 지가 너무나 오래된 어려운 가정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니까 우리 테레사 수녀님이 그 남자와 함께 그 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 집을 찾아갔는데 아이들이 오랫동안 밥을 먹지 못해가지고 우리 눈만 퀭하고 얼굴이 살이 다 말라서 이 뼈만 앙상한 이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참 얼마나 우리 힘든 이런 그것만 보기만 해도 힘들죠. 우리 테레사 수녀님은 즉시 이제 쌀을 갖다가 그 집 어머니에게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의 행동이 좀 이상했습니다. 쌀을 갖다 주자마자 그것을 반으로 나눠서 반으로 나눈 한쪽을 우리 부대에 이렇게 들고 어디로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서 잠시 후에 우리 자신의 집으로 돌아오는데 테레사 수녀님이 기다리고 있다가 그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어디를 다녀오셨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로 옆집 이웃집에 아주 우리같이 어려운 이웃이 있어서 그들에게 양식을 나눠줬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테레사 수녀님은 그녀가 쌀을 나눠준 것에 대해서 그다지 놀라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을 다 깊이 이해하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테레사 수녀님이 놀란 것은 그녀가 이웃집에 이렇게 크게 배가 고파하는 이런 것을 알고 있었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이 굶주리고 어려움에 처한 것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힘껏 도우시기 바랍니다.
이 굶주린 사람을 돕는 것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들을 돕는 것은 바로 곧 하나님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껏 그들을 돕고 그들에게 힘을 줘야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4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들에게 도움을 베풀고 먹을 것을 주고 또 옷가지를 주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는 것이 다 하나님께 대해서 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 겸손한 마음과 우리 최선을 다하여 섬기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런 어려운 이웃을 통해서 우리 힘껏 우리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식사가 끝난 후에 아브라함이 바로 이렇게 나그네들과 우리 대화를 하는 장면이죠. 그런데 갑자기 대화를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년 이맘때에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고 선언하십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평범한 지나가는 나그네인 줄 알았는데 대접하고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이셨고 우리 두 사람은 천사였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였고 사라의 나이는 89세였습니다. 이미 아기를 낳을 때가 아님을 안 사라가 우리 장막 안에서 그 소리를 듣고 우리 속으로 웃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18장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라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장막 안에서 듣고 이렇게 속으로 웃었는데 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라가 왜 웃으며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려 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시고 우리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훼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리고 사라는 자신의 몸이 늙었다는 것, 남편인 아브라함도 이제 우리 기력이 없다는 것 다 알면서 바로 이 말씀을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택하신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갈대 우르에서부터 불러 가나안 땅에 우리 살게 하신 그 아브라함, 자녀가 없고 우리 하갈에서 난 우리 서자가 이스마엘이 있는데 이스마엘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오로지 사라에게서 난 자녀를 통해서 선택된 민족, 선한 민족을 우리 만들고 나라를 형성하겠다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바로 이 아브라함과 사라 부부를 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무슨 일을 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나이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바로 이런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일하실 때에 바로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때에 맞춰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도 바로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실 것을 우리 성경에서 구약에서 말씀을 하지만 우리 이제 신약에 보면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그 때에 맞춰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가 있다는 이런 말씀을 여러 번 하시는 성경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 전도서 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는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기쁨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고 있는 우리 일터가 우리 잘 되고 끊이지 않고 이렇게 열심히 일한 일터가 있을 때 얼마나 마음이 기쁩니까? 특히 이민자 삶에서 우리 일터가 풍성할 때는 우리 마음이 기쁘죠. 그리고 사업장을 열었는데 너무나 잘 됩니다. 그게 얼마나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그런 기쁨도 있죠. 그렇지만 우리에게 영적인 기쁨이 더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 구원받은 기쁨을 누릴 때 여러분 얼마나 기쁘십니까? 마음에 늘 즐거워서 우리 얼굴에 웃음이 끊이지 않죠. 이 기쁨을 누리는 것, 구원을 얻은 기쁨을 누린다는 것, 우리 끊임없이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리고 행하는 일들이 잘 될 때 더 기쁨이 생기죠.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 기쁨을 주십니다. 여러분, 복음을 열심히 전하다가 이제 그 영혼이 교회를 가겠노라고 하면은 이제 주일날 그분을 모셔다가 교회로 모시고 오는 그 기쁨이 얼마나 큽니까? 우리 전도해 보신 분들 다 아시죠? 우리 시드니 조지 스트리트에 우리 유명하신 분 한 분 계시죠? 프랭크 제너라는 분인데요. 1903년에 태어나셔서 1977년에 하늘나라를 가신 분인데요. 이분이 군대를 제대하고 40년 동안 이 똑같은 조지 스트리트에서 똑같은 복음의 말씀을 전했던 이런 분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추정을 하는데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분이 전도했던 사람 중에 14만 6천 명 정도 이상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을 것이다, 구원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분이 전도한 그런 내용은 뭐였습니까? 선생님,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라는 말씀과 또 한 가지, 당신이 만약에 오늘 밤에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라는 이 뜨끔한 말 한마디, 그리고 전단지를 주는 것입니다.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말씀으로 40년 동안 복음을 전했는데, 이 내용이 우리 무슨 전도 행사나 전도 축제가 있을 때는 꼭 우리 빼놓지 않는 귀한 말씀이죠. 중요한 것은 영혼을 구원하여 교회로 모시고 올 때 그 기쁨이 엄청나게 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하는 모습 속에 그 심령 속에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기쁨. 부족한데 하나님이 이렇게 쓰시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그 기쁨을 누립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얼마나 성전에서 열심히 헌신하고 충성을 하십니까? 그리고 무슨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한편 돕자 하면은 이렇게 다 나와서 함께 돕는 그런 모습 속에 이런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서 기도할 때 엄청난 기쁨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메시지를 듣고 그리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을 때 응답받는 그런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어제 저한테 우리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우리 교회에 나와서 우리 기도하시는 분인데 이런 메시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아주 오래전에 영주권을 신청했는데 아무 이야기가 없다가 이렇게 서류가 하나 왔는데 내 서류가 파스되었다. <laughs> 영주권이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죠. 얼마나 기쁩니까? 예, 오랫동안 아무 응답이 없었던 것 같이 마음의 실망을 느낄 때쯤 되었는데 하나님은 놀라운 응답으로 이렇게 영주권을 이렇게 허락해 주셨다는 그런 이야기를 적어 보냈습니다. 참 굉장히 본인도 기쁘고 함께 기도했던 모든 사람들도 다 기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진짜 기뻐하는 건 뭡니까? 우리 병에서 치유를 받는 것. 진짜 잘 어렵고 암담한 이런 병원 생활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오래되어도 우리 치료가 안 되는 이런 질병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기쁨을 누립니까?
이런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 그를 통해서 웃게 하시는 하나님, 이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부분에서도 얘기했지만 내가 가진 것을 어려운 사람에게 나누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 나눈 기쁨, 그게 엄청나게 오래 가죠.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저 상대방이 기뻐하는구나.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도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도 굉장한 기쁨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이 시기에 우리 힘들고 불편하지만 이웃을 우리 사랑으로 섬기시고 또 범사에 기뻐하시며 웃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매일매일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